네 목숨은 여기까지다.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.
치세요.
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
이대로 영원히.
사신이여, 현신아, 너의 죽음 바다가 끝나는 죽음에 끝나는
번개의 길을 가로막을 자는 없다.
너의 죽음 바다가
이보다
질주의 시간이다.
받아라! 선벌의 힘을! 지켜요.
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.
네 목숨은 여기까지다.
아직
네 목숨은 여기까지다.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
아직
귀찮아.
가루로 만들어주마. 받아라.
고작 이런 녀석에게.
적을 공격하라.
시면의 공포 속에
Goodnight 키스를 해줄게.
고작
이런 녀석에게.
바람을 극복하는 것.
너의 죽음 바다가
적을 공격하라.
끝나는 건가?
이대로 영원히.
날 막지 마! 날 멈추는 건 오직 나뿐이야.
네 목숨은 여기까지다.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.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
진정한 차이를 보여주마.
너의 죽음 바다가
날 막지 마!
처리 완료!
반복할 수는.
질주의 시간이다.
검 폭풍을. 너의 죽음 바다가.
그럼 달려볼까? 뭐, 이 정도지.
심연의 공포 속에 너의 죽음 바다가. 반복할 수는.
날 멈추는 건 오직 나뿐이야.
네 목숨은 여기까지다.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.
이대로 영원히,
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죽음이 된 너의 죽음 바다가.
이대로 영원히. 실패인가?
각오는 되었느냐? 헛! 몸이 재가 되어라.
너의 죽음 바다가.
고작 이런 녀석에게.
죽음의 끝에서 시면을 마주하라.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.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. 끝나는 시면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끝나는 죽음이 된. 죽음의 끝에서 시면을 마주하라.